자본주의야. Capitalism. 이 capitalism은 굉장히 위험해. 알겠어요? 무한경쟁사회야. 이래야 되겠어요? 좀 더 우리의 애들을 애도 안 낳는 데다가 가장을 노다지 잡아넣어버리니 이게 앞으로 반드시 가장을 잡아넣을 때는 가족 조사를 해서 법무부가 그 책임을 져줘야 돼. 내 말이 맞아 안 맞아? 어? 이거 어느 손해 계산을 해봐야 돼. 이 사람 잡아놓으면 애 3명이 이상한 청소년으로 바뀌어. 그럼 이 사람을 어떻게 처벌하는 게 좋을까? 협의를 해야 돼. 죄 짓다고 죄에 대한 대가만 줘버리면 나라가 온통 죄인이야? 안 들어갈 사람이 별로 있겠나? 아, 그래 안 그래? 여러분은 어차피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따먹었어. 선악과의 권리는 누가 따먹을 수 있어? 신인만. 신인만, 신인의 이 가슴이 동산이야. 에덴 동산이야. 이 동산 중앙에 내 심장에 있는 게 왜 여러분들이 이걸 가져와서 재판을 하고 있노? 막처럼 잡아놓고 이거 여러분끼리 원수가 되고 이건 되나? 안 돼요. 여러분들은 이웃이 돼야 돼. 이웃이. 이웃이 돼야 되는데 서로가 서로를 판단해요. 여러분 그런 선하다 악하다 할 수 있는 권한이 누가 있지? 사필 규정을 결정하는 자가 신인 하늘에서 해요. 대천사들이 해. 대천사들이 여러분의 모든 행동 의지를 사필 규정을 정해. 알았죠? 여러분의 핸드백을 썰이 훔쳐간 사람은 반드시 그 벌을 받게끔 거기서 다 정해놨어. 알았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질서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근데 뭐 내 맘대로 하면 뭐 아무도 안 볼 거야. 이건 아니야. 나는 어려서 술 먹고 담배 피는 걸 한번 해봤나? 안 해봤지. 왜 그랬을까? 내가 다 강의해줬지? 그런 사람은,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돼. 신인만 그렇게 하면 되나? 여러분도 그렇게 입력이 돼 있어, 처음에. 그런데 여러분들은 새길로 빠져나가려고 몸부림치는 거야. 알았죠? 네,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어차피 선악과를 노리는 자들이야. 그럼 여러분이 다 악인인데 또 여러분을 전부 선하다고 하면 또 선해요. 맞아, 맞아. 그 소방관 봐. 그 소방관 둘이 죽었죠? 그 소방관 한 사람이 우리 고진은 경비실장 후배래. 굉장히 친하대요. 무지하게 착하대. 걔가 그 조난 구조사 자격증도 땄대, 옛날에. 소방관도 자처해서 들어간 거래. 근데 그 친구가 고진은 씨가 깜짝 놀랐지, 그 친구. 그리고 돌아가자마자 내가 500공으로 딱 두 사람 다 보냈어.
나는 그때 고진원 씨의 후배인 줄 몰랐다니까? 공수부대 뭐 후배인 줄 나는 몰랐잖아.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용감한 거야. 그런데 두 사람이 이렇게 불을 끄고 있는데 안에서 사람 살려요, 사람 살려줘요 막 소리가 들리는 거야. 불구덩이 속에서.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목숨 걸고 들어간 거야. 사람 찾느라고. 그 불구덩이 속에서 사람을 찾는데 건물이 와라락 무너져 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둘 다 행방불명이 됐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사람 살려달라는 이 소리에 사람 구하려고 뛰어들어간 거야. 그게 그 소리가 둘 다 귀에 들린 거야 이게. 와, 그러니까 참 그래 안 그래요? 그 내가 딱 뉴스 딱 나오자마자 500공 들어가라. 알죠? 그랬는데 고진은 고실장이 아침에 와서 신인님 왜요? 내 후배 좀 백공 좀 보내주세요. <laughs> 오늘 누구냐 그랬더니 내가 이미 보낸 사람이야. 근데 그게 자기 후배야. 무지하게 착하고 친하대? 아, 세상이 그렇게 좁아요. 알겠죠? 굉장히 용감하고 장가도 안 갔대. 장가도 안 간 청년이야. 안 간 사람이. 그렇게 둘이가 죽었어. 얼마 전에 죽었죠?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이 우리 가까이 있어. 알았죠? 그러니까 한 사람의 불행을 우리가 예사로 보면 안 돼. 남이 불행하게 되니까 뭐 그 불행하게 되면 또 사람이 있지 이러면 안 돼. 한 사람 한 사람의 불행을 우리는 예의주시하고 그걸 예방해야 돼. 알았죠? 그런 걸 그 젊은이들이 그렇게 위험에 노출되지 않는 어떤 방법을 좀 연구해야지. 그런 데는 예산이 안 들어가고 엉뚱한 데 예산은 다 써버리고 소방관은 C급 장비 굴러매고 가서 죽으면 되나? 소방관들이 제일 좋은 장비를 써야 되는데 돈은 출장 다니면서 다 써버리고, 아니 밑에서 불 끄는 사람은 그냥 이상한 장비 뭐 몇십 년 된 거 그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죽고, 이거 되겠어요? 안 되는 거야. 어? 무슨 국영기업체 뭐 임원들이 뭐 출장 가서 10억을 썼느니 그래서 하면 그게 우리나라 기업은 국영기업은 왜 전부 적자를 내놓? 어? 그게 왜 그렇겠어? 아, 우리는 소방관들의 그런 거를 현대화해 주는 게 중요하지. 그래, 안 그래? 젊은 소방관이 1년에 얼마나 많이 희생이 되는데, 그거를 소방장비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신경 써야 돼. 알겠죠? 불구덩이 속에서도 어디쯤 사람이 있는가, 어떤 상태인가, 그런 걸 볼 수 있는 장비가 있어야 되는 거야. 소리 나니까 막 뛰어들어. 이거 위험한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이런 걸 현대화 달라고 하면은 위에서는 예산 타령이야.
그 소방관들이 30년 된 소방차 돌아다녀. 그래 가다가 고장나면 불 못 꺼요. 그런데 예산은 저출산 예산을 300조를 누가 다 쓴 거예요? <laughs> 산모한테 줬나? 안 늘어나요. 알았죠? 내가 예언을 했지만 어처구니가 없어. 어? 내가 그래서 대통령을 세 번 나간 거야. 내가 무슨 뭐 대통령 하고 싶어서 나왔겠어? 아이고, 어떻게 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, 여러분들이 낸 세금이 여러분들 위해서 직접적으로 좀 쓰이는 꼴을 한번 보고 나도 한번 보려고 했던 거야. 알았죠? 누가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? 표가 안 나. 저출산을 해결한답시고 300조 예산을 1년에 몇십 조씩을 누구 갖다 줬어? 누가 가져왔는지 우리는 짐작이 가죠? 출산이 되려 줄어들어. 예산을 많이 쓸수록 출산은 더 줄어. 그래, 이게 무슨 이런 정책이 있노? 알겠죠? 내 이 가슴 속에는 어마어마한 불이 타고 있어요. 그러나 이걸 참고 있어. 그래서 심판자가 온 거야. 말을 할 수 없어. 말. 아시겠어요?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, 이거, 수가. 이 수가라는 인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. 수가가 누구요? 짐승과 인간 사이에 있는 거. 사람은 신과 인간 사이에 있는 게 사람이야. 여기 신이 있겠죠? 여기 신이 있잖아. 신과 인간 사이에 이게 사람이 있어. 그죠? 그러니까 사람이 돼야 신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신을 알아보는 거야. 그래, 안 그래? 그러니까 짐승은 검수만도 못한 인간은 수가보다는 수가가 좀 더 낫죠? 수가는 뭐예요? 수가가. 이 수가가 뭐예요? 아상. 아상이 많은 사람이야. 알겠죠? 수가가 나자죠? 손에 창을 들고 있는 거야. 손에 창을 들고 있는 사람을 수가라고 그래. 그럼 이 수가가 나자가 돼야 안 돼? 나자가 나라는 걸 주장하는 자들이야. 나는 착한데 니는 왜 죄를 짓냐? 이런 식인 사람들. 나는 그런데 왜 당신은 그 모양이야? 이건 절대로 선악을 여러분이 하면 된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래서 도와주기만 하면 돼. 도와주기. 남을 도와주기만 하면 되는데 꾸지람부터 하는 거예요. 그거 안 됩니다. 남을 신인이 좀 모자라면 그 안티들이 나를 좀 도와주면 되잖아. 그런데 허성정이라는 그 위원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. 그게 정상으로 보는 거야. 그런데 안티들은 나를 도와주나 비판하나? 도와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인간들은 비판할 자격이